문재인 정권의 하수인 의혹을 받았던 KBS 공영방송에 탈을 쓰고 편파 방송의 대명사처럼 비판받았던 KBS가 이제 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대통령 시위, 국민 여론을 반영해서 TV 수신료 한전 전기료와 분리징수하기로 했고 방송통신위원회가 이걸 통과시켰고 결국 국무회의 의결을 거쳐 윤 대통령이 공포를 했습니다. 이제 12일부터 KBS TV 수신료는 분립징수됩니다. 자, 이처럼 KBS가 경영난에 직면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KBS 직원들도 김의철 사장에 대한 불신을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번에는 이 TV 조선 재승인 과정에서 심사위원장을 지냈다가 기소된 윤석열 KBS 이사에 대한 해임 건의안을 윤석열 대통령이 해외 순방 중 전자결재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11명이 KBS 이사 중 지금까지는 여권이 4명이었고 야권이 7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권이 5명, 야권이 6명, 1명 차이로 민주당 쪽이 더 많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KBS 이사회 이사장을 맡고 있는 남영진 이사장이 지금 권익위원회에 고발당한 것을 알려졌습니다. 그렇다면 남영진 이사장까지 날아간다면 이제 KBS 이사회도 여권이 장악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이 흐르면 자연스럽게 KBS 이사회는 임기가 있기 때문에 여권이 더 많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 KBS의 편파성 이런 것들 그리고 재정의 방만함을 개혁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언론 노조 중심의 간부들로 채워진 KBS를 혁신해야 합니다. 이런 가운데 KBS 이사회의 이사장이 고발당하고 KBS 윤석열 이사가 윤 대통령에 의해서 해임안이 제거되면서 이제 KBS 이사회의 구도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아주 잘된 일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KBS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남영진 KBS 이사장의 법인카드 비위 의혹에 관해서 KBS 노동조합이 오늘 남 이사장을 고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허성권 KBS 노동조합 대표는 국민권익위원회 청년포털 비패 공익신고에 남영진 이사장의 청탁금지법 위반을 고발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윤석열 이사를 사실상 날렸습니다. 자, TV조선 재승인 심사점수 변경 문제로 기소된 윤석현 KBS 이사 해임 건의안을 전제 결재했습니다. 대통령 시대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나토 정상회의가 열린 리투아니아 빌뉴스에서 윤 이사 해임 건의안을 전자결재로 제가 있다고 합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어제 윤 이사에 대한 KBS 이사로서 적절한 직무수행이 불가능하다며 해임을 건의하는 데 따른 것입니다. 방통위는 전체 회의에서 해임대 청안을 어기란 뒤 브리핑에서 윤 이사는 공영방송 이사로서 사회통념상 높은 도덕성과 청정성이 요구됨에도 불구하고 위법한 행위를 한 혐의로 구속 기소돼 KBS 명예를 실추시키고 국민의 신뢰를 크게 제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미 구속까지 됐던 인물입니다. 자, 2020년 종편 재승인 심사 당시 심사위원장을 맡았던 윤 이사는 TV조선 재승인 심사 점수 변경에 관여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앞서 구속 기소였다가 지금은 보석으로 풀려나 불구속사를 받고 있습니다. KBS 이사회는 결혼이 생길 경우 방송법에 따라 30일 이내에 복을 기사를 임명해야 합니다. 11명으로 이루어진 큽시 14. 이제 4대7에서 5대6 구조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남영진 이사장이 요구 상태가 되면 6대5로 오히려 여권이 더 많아집니다. 자, 지금이 국민권익위원회 고발된 남영진 이사장. KBS 노동조합은 어제 남 이사장의 법인카드 지출에 수사한 내역이 확인됐다면 의혹을 이미 제기한 바 있습니다. 연말과 연초 시즌에 2021년에서 올해까지 지역의 모의업농법인에서 수백만 원대에 확인되지 않은 물품을 수천에 걸쳐 법인카드로 구입하고 이런 의혹도 짜장면 그릇이 넘는 값을 모의 중국집에서 부당 처리한 게 아니냐는 의혹, 암튼 상당히 많은 의혹을 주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에 대해 지금 크리스마스 이브에 소수의 언론인을 식사 대접하는데 법인카드를 썼고 지난해 토요일에 직원 경유차 식사를 사주는데 법인카드를 썼고 암튼 지금 상당히 많은 문제들이 불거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KBS를 위한 KBS 직원과 현업방송인 공동투쟁위원회가 추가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남 이사장이 2022년부터 올해까지 모두 16차례에 걸쳐 청탁금지법을 위반했다는 겁니다. 그 총액은 462만 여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무튼 남영진 이사장 어떻게 될지 예단하진 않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KBS가 재정 방만한 경영 때문에 욕을 먹고 있는데 KBS 이사장이라는 자가 이렇게 흥청망청 수백만 원 지금 다 법인카드를 중국집에서 끌고 다닌다. 무슨 이유는 되고 있습니다만 누가 봐도 이거는 부적절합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